안녕하세요, 옷도림꺽정입니다. 오늘은요, 어김없이 돌아온 EDC 영상입니다. 오늘은 좋은 기회로 테무에서 이디씨들을 갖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테무에서 산 EDC 겸 테무깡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나오는 모든 제품들은 테무에서 온 제품들이고요. 테무 앱 신규 회원님들은 앱을 다운받으시고 코드 디엑스브이 육삼칠사를 검색하시면 십삼만 원 쿠폰팩을 받으실 수 있고요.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혜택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밑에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제가 갖고 온 이디씨들을 보시죠. 첫 번째로는 이십사 in 원 자석 DIY 도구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예전에 인스타 광고로 보고 두 번 돌려봤던 제품인데요. 사실 집에 비싼 전동 드라이버가 있긴 한데 이건 뭔가 갖고 싶더라고요. 보시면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에 스물네 가지 드라이버 키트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핵심은 이 본체 돌아가는 소리죠. 기가 막히네요. 그리고 도는 방향을 설정해서 나사를 풀고 조이고 할 수 있고요. 일단 기능적인 측면에서도 훌륭한데 확실히 뭔가 소장 욕구가 생기는 그런 제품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름 굉장히 기대했던 제품 중 하나인데 처음부터 꽤나 만족스럽네요. 이래서 다들 테무를 보시는 건가? 다음으로는 스테인리스 스틸 네일 클리퍼와 파일입니다. 손톱깎이는 누구나 갖고 있죠. 근데 이 제품은 일단 이렇게 보이시죠? 납작하게 예쁜 디자인이 기똥찬 손톱깎이입니다. 사실 저는 이 디자인 하나 보고 샀어요. 뒤쪽에 공간이 있어서 키링에 걸 수도 있고요. 접어놨을 때는 이렇게 납작한 형태인데 이걸 당겨서 빼고 밀어서 끼우면 손톱깎이 완성. 잘 잘리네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손톱깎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다음으로는 지능형 LED 디스플레이 handheld 진공청소기입니다. 사실 이 제품이 오늘 저의 최고 기대작인데 앞쪽으로는 바람이 시원하게 나오는 블로우건이고요. 반대쪽에 필터를 끼우면 청소기의 역할도 합니다. 사실 차량용 청소기로 샀습니다. 근데 이제 차량용 청소기가 원래 하나 있는데 그건 사무실에 쓰고 있어서 차량용 청소기가 필요하긴 했거든요. 원래 갖고 있던 거는 흡입만 되는데 이거는 오히려 블로우건 기능도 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엣지 있지 않나요? 사실 소리가 굉장히 요란합니다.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안 터지겠죠. 근데 이제 이 요란한 소리에 비해서 흡입력은 그렇게 강하지 않은데 이 앞에 블로우건 기능까지 되는 걸 감안하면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가격이 깡패니까요. 다음으로는 데시온탈 멀티펑셔널 스마트폰 셀카봉입니다. 저 같은 유튜버한테 셀카봉은 필수죠. 사실 써본 적이 없긴 합니다. <laughs> 이 제품은 어디 놀러 갔을 때나 브이로그 찍을 때, 그럴 때 요긴하게 쓸 것 같습니다. 카라비너가 달려있어서 가방 같은 데 걸고 다니기 좋고 접으면 꽤나 컴팩트하게 보관이 됩니다. 접어놓으면 이런 모습으로 그냥 손바닥만한데 이러면 뭐 그냥 가방에 넣어놔도 크게 부피를 차지하지 않고 좋죠. 길게 늘려서 셀카봉도 되고 밑에 버튼을 누르면 삼각대도 되고, 그리고 여기 C타입으로 충전되는 블루투스 리모컨이 있는데요. 이 리모컨으로 촬영 버튼을 누를 수 있기 때문에 브이로그나 릴스를 혼자 찍으시는 분들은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오! 세로도 되네? 리모컨을 빼서 세로로 찍어야지. 멀리 놓고. 오, 이게 기능적으로는 아주 훌륭한데 아무래도 가격대가 저렴하다 보니까 뭐랄까 전반적으로 막 엄청 튼튼하고 견고한 그런 느낌은 아니긴 합니다. 이게 전체 풀 플라스틱인 것 같은데요. 보통 이제 풀 카본이나 풀 알루미늄 뭐 <laughs> 그렇게 많이 하는데 이거는 풀 플라스틱 같습니다. 뭐 그래도 가성비나 어떤 컴팩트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주로 혼자 촬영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성비로 굉장히 좋은 제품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YORA 프리미엄 티타늄 합금 키체인입니다. 또 저의 EDC 영상에서 빠지지 않는 게 카라비너잖아요. 오늘은 되게 심플한 제품을 갖고 와봤습니다. 카라비너 디자인에 충실하지만 소재가 무려 티타늄입니다. 굉장히 좋은 가격에 티타늄을 즐길 수 있고 티타늄이라 그런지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 가벼움을 뭐라고 설명드려야 될지. 그리고 끄트머리에 오프너 기능까지. 요즘 저녁에 야외에서 맥주 먹기 좋은데 이거 있으면 이제 병맥주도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랑 같이 갖고 온 제품이 이거 티타늄 합금 키링 키체인 버클 펜던트입니다. 뭐 어떤 장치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고리입니다. 이게 티타늄으로 깔맞춤이랄까, 이런 고리 하나 있으면 큰 것도 있지만 작은 것도 하나 있으면 EDC 달고 다니기 좋죠. 다음으로는 필립스 초밝은 조명 손전등입니다. 초밝은 조명은 이제 초사이언처럼 초밝다 뭐 이런 말인가요? 새끼손가락보다 작은 라이트입니다. 이디씨라는 게 사실 어떤 생존용품 쪽에 사실은 더 가까운데 거기서 또 빠지지 않는 게 라이트잖아요. 그래서 미국의 EDC 영상들을 보시면 좀 크고 엄청 좋은 기능의 라이트들을 되게 많이 보여주시는데 이 제품은 그와 상반되는 아주 작고 귀여운 라이트입니다. 사실 뭐 그렇게 큰 걸 들고 다니기는 힘드니까요. 그래도 제 역할은 확실하게 합니다. 보여드리자면 어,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까? 작은 불, 큰 불, 깜빡깜빡. 그리고 또 배터리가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해서 꽤나 관리가 편한 제품입니다. 이제 또 이 윗부분을 보시면 고리를 거는 부분이 있어서 키링에 걸고 다니기도 좋죠. 이런 작은 라이트는 이제 어두운 곳에서 딱 불을 밝혀주면 핸드폰 배터리도 아끼고 좋죠. 작지만 강한 녀석입니다. 필립스. 다음으로는 다기능 야외 키체인 도구입니다. 이게 테무에서 이름을 지어준 대로 제가 읽다 보니까 초밝은, 뭐 키체인 도구, 약간 이런 식의 제품명들인데 색다르네요. <laughs> 아무튼 이 제품인데 이런 형태의 제품들은 몇 번 소개드렸었는데 반가워서 또 갖고 와봤습니다. 여기 치수가 적혀 있어서 삼 센티미터까지 정밀 측정이 가능하고요. 이 톱날 부분 로프 커터고요. 이 안쪽 부분은 병따개, 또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키링이나 바지에 벨트 루프에 걸 수 있습니다. 근데 가성비긴 한데 약간 마감이라 해야 되나? 아쉬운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 이 고리 부분이 힘으로 빼면 <laughs> 빠질 것 같은 느낌? 이게 좀 이렇게 오락가락 하는데 뭐 안 빠지긴 하는데 엄청 견고한 느낌은 아니라서 뭐 그래도 가격이 싸니까 일단 한 번은 봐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휴대용 쓰리 인 원 나무 소형 도구 keychain입니다. 약간 그 조스바 먹고 남은 아이스크림 막대기 같은 느낌인데 굉장히 위험한 제품입니다. 무려 세 가지 기능이 있는 multi-tool인데요. 작은 나이프와 손톱 파일, 가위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즈도 되게 작고 얇아서 휴대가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또 이 달려있는 고리에 걸어서 키링으로 써도 되고요. 귀엽지만 위험한 녀석이네요. 다음으로는 자동으로 접이 가능한 다용도 나이프입니다. 이 제품은 자석 커터칼인데 현관문에 붙여놓고 택배 깔 때 쓰려고 합니다. 오리 모양으로 귀여워요. 그래서 뭐 칼도 뭐 전혀 위험하지 않고 박스 정도는 까는 그런 오리입니다. 다음으로는 쓰리 인 원 스테인리스 네일 클리퍼입니다. 특이하게 생긴 손톱깎이 겸 오프너 키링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처음 딱 받아봤을 때 이게 삼 단 분해가 돼서 온 거예요. 그래서 받자마자 어? 굉장히 저를 열받게 했던 제품인데 어쨌든 간에 다시 끼워 놓으니까 뭐 제 기능은 잘합니다. 뭐 손톱깎이 잘 되고요. 오프너 그냥 잘 있고요. 여기 손톱 가는 거 잘 있고요. 아, 그래서 쓰리 인 원인가 보다. 저는 이거 처음에 받아보고 기능이 세 개라 해서 하나는 뭘까 하다가 여기 반딱반딱한 부분이 그냥 이 밥 먹고 이에 고춧가루 꼈나 보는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laughs> 그게 아니었네요. 마지막으로는 쓰리 인 원 멀티펑션 안경 드라이버 keychain입니다. 이 제품은 말 그대로 안경 드라이버입니다. 그래서 안경에 들어갈 정도로 작은 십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 육각 렌치라나요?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얇고 긴 어떤 막대가 필요해서 샀는데 송곳을 들고 다니면 너무 좀 흉악한 느낌이라 또 이렇게 생겨가지고 송곳 들고 다니면 불심검문 당해도 할 말이 없거든요. 아, 왜 얇고 긴 막대를 찾냐면 얼마 전에 집에 문이 바람에 강하게 닫혔는데 그 방문이니까 이쑤시개 같은 걸로 눌러서 잠긴 걸 여는 그런 문이었거든요. 근데 아무리 찾아도 뭐 쓰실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런 거라도 하나 차키에 달아 놓으면 차키는 뭐 주머니나 항상 어디 있으니까 그래서 그러면 되겠다 했는데 또 막상 받아보니까 이 <laughs> 드라이버가 너무 짧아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laughs> 천 원의 가격대다 보니까 이 뚜껑을 세게 잠그면 이 <laughs> 보이시나요? 이 고무 패킹이 이렇게 약간 끼어서 죽을랍니다. 그럼 이제 또 엠브이피를 뽑아봐야겠죠? 저는 이겁니다. 예쁜 손톱깎이와 블로우건과 진공청소기가 되는 핸디 청소기, 그리고 이거 <laughs> 이거는 사실 전동 드라이버가 있어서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사무실에 놔둘 것 같습니다. 사무실에 놔두고 잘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엠브이피가 이거 세 개, 이거 세 개는 어, 이 가격대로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어떤 디자인, 기능 이런 걸 갖고 왔다는 게 굉장히 놀랍고요. 엠브이피를 꼽았으니까 재미삼아서 worst도 꼽아볼까요? worst를 꼽으면 테무 관계자분들이 싫어하실라나? 이거 두 개는 사실 좀 실망했달까? 일단 이거 분해돼서 와서 열받았는데 뭐랄까 그냥 이거 저 예쁜 손톱깎이 보니까 뭔가 정감이 안 가네요. <laughs> 그래도 제가 갖고 왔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이거는 이런 어떤 키링, 키체인, 뭐라 해야 되죠? 열쇠 모양 multi-tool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사실 이 어떤 철판 하나로 된 열쇠 모양으로 된 multi-tool은 제 생각에는 견고함이 생명인데 어, 견고하네? 어, <laughs> 이 열쇠 모양은 견고한데 이 고리가 약간 오게티가 아닌가. 고리만 더 탄탄했으면 정말 나무랄 데가 없었을 텐데, 아무튼 그래서 이 두 개가 굳이 꼽자면 저는 그래도 제 취향껏 자유롭게 테무 관계자님들이 자유롭게 고르라 해갖고 자유롭게 했습니다. 아무튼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좋았던 제품들도 있고 살짝 아쉬웠던 제품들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가격 생각하면 확실히 가성비는 맞다. 아, 그리고 또 깜빡하실까봐 말씀드리자면 아래 더보기란에 적혀있는 코드 디엑스브이 육삼칠사를 테무에서 검색하시면 십삼만 원 쿠폰팩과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